눈물 한 세 갈래로 한참을 흘렸는데 울어도 티가 안 난다? 신세계. 모기를 잘 물리시는 당신, 이거 바르세요. 이거 너무 예쁜 수분광이 돌아요. 초코 좋아하세요? 참 맛있습니다. <laughs> 정말 정말 예뻐요. 진짜 어떻게 이런 색을 뽑았지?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냐입니다. 또 왔는데요. 올영 세일이 제가 정말 이 순간만을 기다려왔는데요. 제가 6월에 다양한 공동개발 제품을 오픈하다 보니까 그 시기가 딱 겹쳐버려가지고 그 영상들을 준비하느라 올영세일 추천템 촬영을 못했었잖아요. 4월부터 이거 진짜 올영세일 때 추천해주고 싶다 했던 제품들이 8월까지 지금 모여있는, 그러니까 말 그대로 한 4개월, 5개월 정도가 묵혀있는 저희 추천템들을 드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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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잔향이들한테 추천해드릴 수 있게 되어가지고 제가 진짜 이 9월 올영 세일만 벼르고 있었거든요. <laughs> 제가 막 만약에 좋아, 어떤 게 되게 좋아, 그래서 잔향이들한테 이거 추천해주고 싶다 해서 추천템 영상을 한번 꾸려볼까 하면은
또 조금 있으면 또 올영 세일이야. 아, 그럴 거면 그냥 제일 올영 세일 때 할인 많이 하니까 그때 추천해줘야겠다.
이거를 그냥 쌓아놓고 쌓아놓고 메모장에 적어놓고 하다가 결국에는 항상 이렇게 올영세일 추천템 영상에서 정도를 모르고 그냥 냅다 많이 가져와 버리는 습관이 안 버려지고 있는데요. 그냥 냅다 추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좋았던 거, 우리 자냥이들도 좋아할 것 같은 거.
모두 집중해서 메모하실 준비 되셨죠? 시작! 첫 번째 추천템은요, 바로 모키밤입니다. 이름부터 이미 감이 오시죠? 모스키토, 모기! 사실 이제 슬슬 여름이 끝나가기도 해가지고 이거 추천템을 지금 하는 게 맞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했는데, 제가 이 모키밤에 도움을 가장 많이 받았던 거는 우리나라에서가 아니라 해외여행 갈 때였어요. <laughs> 잔향이들, 저는 진짜 동남아 여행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우리나라가 추울 때 따뜻한 나라, 좀 더운 나라에 가서 약간 휴양 즐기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모기가 있을 수밖에 없다. 이 추천템을 말씀드리기에 앞서서 저희 정보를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O형이고요. O형들 가운데에 있어도 제가 모기를 다 물리는 쪽에 속합니다.
이건 제 동생도 그렇더라고요. 약간 유전적인 요소인가 싶기는 한데
어쨌든 모기를 항상 달고 사는 저로서는 진짜 혁명이었어요. 사실 저는 모기를 피할 수는 없어요. <laughs> 그러니까 물리는 거에 대해서는 이미 받아들였어요. 받아들였는데 내가 고통스러운 건 그 물리고 난 직후부터의 그 스트레스인 거지. 사실 그렇잖아요. 물리자마자 바르세요. 그냥 보면은 립밤처럼 똑같이 생겼어요. 파우치에 그냥 쏙쏙 넣고 다니기도 너무 휴대가 간편한 사이즈인데, 만약에 내가 모기 물린 걸 발견했어. 그럼 우린 보통 뭐예요?
십자가를 찍거나 긁잖아요.
그거 하지 말고 바르는 거예요, 바로. 원래는 보통 모기를 물렸다는 걸 인지하고부터는 진짜 미친 듯이 간지럽잖아요. 근데 일단 그게 줄어요. 저 심지어 최근에 발 근처에 굉장히 많은 모기들이 물렸었는데 더 이상 붙지 않고 더 이상 빡빡 긁지 않고 진짜 그냥 순탄하게 넘어갔어요. 모기를 잘 물리시는 당신, 이거 바르세요. 이거 그냥 들고 다니면 돼.
그 다음 추천템은요, 코스알엑스의 스킨케어 제품인데요. 이게 Advanced Snail 92, 그러니까 그 달팽이 뮤신 에센스 뮤신 크림인데, 제 인스타를 팔로우하신 잔향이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약간 즉각적으로 화장하다가 색조 제품에 눈이 확 띄어가지고 이거는 정말 잔향이들 알려줘야겠다 싶으면 바로바로 공유를 하거든요. 사실 그만큼 뭔가 색조 제품 같은 경우에는 즉각적으로 쓰자마자 이게 좋은지 안 좋은지를 뭔가 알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이런 스킨케어 같은 경우에는 정말 제가 꾸준히 써보고 이게 좋다 싶어야만 가지고 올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올영 세일에는 이런 스킨케어 추천템을 좀 자주 가져오게 되는 것 같은데, 이게 진짜 <laughs> 일단 눈을 한번 보세요. 이게 펌핑되는 것부터 보이시죠? 이렇게. 근데 지금 이렇게 쭉 늘어난다고 해서 되게 끈적거리고 막 달라붙고 이럴 것 같죠? 그게 아니에요. 아시잖아요. 저 끈적임 hater인 거. 이렇게 늘어남에도 불구하고 끈적거리지가 않아. 진짜 가벼워요. 봐봐요, 여러분. 저 지금 발랐는데 끈적거리는 거 진짜 하나도 없거든요? 근데 지금 피부는 굉장히 쫀쫀하고 수분감이 꽉 채워진 느낌이 들거든요? 그래서 저는 요즘에 화장하기 전에 이 에센스를 먼저 발라주고 그러고 메이크업을 올리면 과한 광 말고 엄청 은은한 광이 나요. 은은한 광이 나는데 그냥 속이 뭔가 되게 쫀쫀하게 꽉 잠긴 느낌이 든달까? 그리고 밤에는 스킨케어를 할 때 이 크림까지 같이 발라주는데 얘는 보면은 봤죠? 지금 늘어나는 거 봤죠? 얘는 완전히 투명한 제형은 아니고 약간 조금 우윳빛처럼 좀 불투명한 하얀색인데, 사실 이 제품은 저와 저희 엄마의 추천템이기도 한데 저는 선천적인 목주름이 있어요.
그 잔향이들도 이 선천적 목주름이 있으신 분들은 충분히 공감하실 텐데 남은 신경 안 쓴다고 하는데 나는 굉장히 신경이 쓰이거든요.
이 목 케어를 해야 한다는 거 저도 너무 잘 알고 있어요. 너무 잘 알고 있는데 사실 목에 크림이랑 스킨케어 같은 거 바르기 꺼려지는 이유가 끈적거렸잖아요. 솔직히 맞잖아요. 왜냐면 베개에 우리가 누워 그러고 이렇게 목을 돌리고 돌리고 잘 때 하다 보면은 이 목이 겹쳐지면서 이 끈적거리는 느낌이 너무 싫단 말이에요. 이거를 목에 바르는 거예요. 사실 저는 이걸 목에 바른 지 지금 한 2주 정도밖에 되지 않았는데 사실 이 목주름에 조금 도움이 됐다라고 느낀 거는 저희 엄마거든요. 제가 요거를 추천템이라고 줬더니 이걸 목에 바르시기 시작하시더라고요. 근데 엄마가 맨날 나와가지고는
진아, 엄마 목 봐봐. 엄마 목주름 진짜 없어지지 않았어? 진짜 많이 나아지지 않았어?
막 이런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진짜 저게 목주름에 효과가 있나 싶어가지고 저도 지금 발라본 지 2주째가 됐는데 완전 초반보다는 조금 그래도 좀 효과가 있는 것 같다라고 느껴지기는 하거든요. 근데 일단 이 효과는 제가 조금 더 확인을 해봐야 알겠지만은 무엇보다 좋은 거는 흡수가 정말 빠른데 끈적거리지 않아요. 그래서 목에 바르고 자는 거에 전혀 무리가 없어. 정말 너무 좋아요. 요즘 저의 최애, 최최애 스킨케어입니다. 그 다음으로 추천드리고 싶었던 스킨케어가 바로 아누아의 히알루론산 100 수분 크림입니다. 요거는 PDRN 성분이 들어간 수분 크림인데 지금 종이장처럼 약간 얇아지기 직전이고 이 종이 부분 지금 낡아진 거 좀 보이시나요?
사랑해요. <laughs> 너무 좋아요. 너무 좋고 저 이거 진짜 올해 초부터 그냥 쭉 잘 써왔는데 일단 1차로 설명드릴게요. 저 이 주둥이 좋아하는 거 아시죠? 단지형 크림보다는 그냥 즉각적으로 짜서 쓸 수 있는 튜브형을 좋아하는데 이렇게 주둥이가 모기처럼 이렇게 쭉 이렇게 생겼으면 더 약간 섬세하게 컨트롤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생긴 크림을 좋아하는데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코스알엑스의 에센스? 그거는 바르고 나면은 되게 피부에서 은은한 광이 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거는 바르면요, 은은하지 않아. 대놓고 광이 돌아요. 나 수분! 이런 느낌으로 광이 돌거든요. 샵에서 물광 느낌의 베이스 받고 온 직후의 느낌처럼 너무 예쁜 수분광이 돌아요. 그리고 여기 이름에서도 약간 드러나지만 히알루론산 100 수분크림이잖아요. 수분감 낭낭한 거는 그냥 기본, 그건 기본인데 이거를 바르고 났을 때 그 수분감이 폭발할 것 같은 그 피부의 광, 그 수분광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사실 저는 아침에 그러니까 메이크업 하기 전에는 크림까지는 잘 안 바르거든요. 에센스 바르고 바로 선크림으로 넘어가는 편인데 이 친구의 그 광이 좋아서 얘는 낮에도 메이크업 하기 전에 바르는 크림으로 너무 잘 쓰고 있거든요. 마찬가지예요. 끈적거리는 거 너무 무거운 거 싫어하는데 그 예쁜 속광, 예쁜 수분광 그거는 조금 탐나 하시는 분들은 아누아 거 써보세요. 추천! 쑥떡 팩폼. 사실 여러분 이 한율의 쑥떡 팩폼은 제가 광고도 진행했던 제품이었어요. 누구나 그러시겠지만 저는 특히나 뭔가 광고를 진행하는 뭔가 유가적인 혜택을 좀 받고 그러고 잔향이들에게 소개하는 영상을 찍기 전에는 테스트 기간을 좀 꽤나 까다롭게 보는 편이거든요.
그러니까 단순히 내가 좋아서 추천해줄 수 있잖아요, 원래도. 근데 이게 광고로 진행하게 됐을 때는 그것보다는 훨씬 더 한 2배 정도는 좀 까다롭게 테스팅을 하고 그리고 선정을 좀 하는 편인데,
테스트 과정에서 이미 두 통을 그냥 완통해 버리고 너무 좋아서 광고를 진행했었던 게 요 한율의 쑥떡 팩폼이었어요. 근데 이후에도 제가 그냥 제 돈 재산해서 심지어 제 가족들까지 다 영업을 해가지고 계속 사서 쓰고 있는 게 요 쑥떡 팩폼입니다. 저의 화장 고민, 요즘 메이크업 고민이라고 많이 남겨주시는 그런 얘기들을 보면은 언니 저는 뭘 해도 떠요. 베이스가 언니처럼 예쁘게 짝짝 먹지를 않는다. 이런 고민을 되게 많이 남겨주시고는 해요. 물론 이것도 마찬가지로 모두가 케어 방법이 다르겠지만 제가 여태까지 경험했던 바에 의하면 데일리 피지 케어, 데일리 각질 관리가 정말 중요합니다. 약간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는 조금 내가 각 잡고 별도의 각질 케어 제품을 사용하시면 너무 좋겠지만 사실 그조차 귀찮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거든요. 근데 우리 클렌징 맨날 하잖아요. 피지 케어가 되면 얼마나 좋겠어. 순해.
피지 케어 돼, 각질 케어 돼, 딥 클렌징 당연히 되죠.
사실 우리 잔향이들한테 브러쉬 자주 빨아야 한다 그렇게 말하고 피부 케어 더 신경 써야 한다 맨날 이렇게 말하지만,
솔직히 말할게요. 저도 귀차니즘이 좀 심해요. <laughs> 그래서 저는 데일리템을 정말 정말 좋아하는데 이거는 그냥 매일매일 클렌징 할 때마다 그냥 사용해주는 제품인데 더불어 피부관리까지 되니까. 원래 저도 주기적으로 이 코에 각질이 그냥 하얗게 들떠가지고 막 쉐딩할 때 껍질 벗겨지고 이런 경우가 좀 있었거든요. 최근에는 느껴보지 못했거든요. 그게 약간 피지 관리가 좀 데일리적으로 돼서 그렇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우리 잔향이들한테도 꼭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고, 그리고 이 제품은 애초에 팩폼이다 보니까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그냥 팩처럼 활용했다가 폼으로 이렇게 닦아내는 방법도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이거 하나만 사면은 클렌징 폼으로 쓸 수 있고 피지팩으로 쓸 수 있으니까
약간 학생 잔향이 분들한테도 일석이조템으로 좀 추천드리고 싶어요. 그 다음 추천템은 바로 이어서 요 나르카의 헤어카라. 저 같은 경우에 깻잎머리 같은 거를 되게 좀 즐겨해요. 이 깻잎머리를 왜 하게 되냐면 뭔가 꾸꾸꾸로 꾸며가지고 어딘가를 가야 해. 그러면은 저는 메이크업은 100% 꾸꾸꾸를 할 수 있거든요. 저는 헤어를 잘 못해요. 약간 머리를 오늘 좀 포인트를 주고 싶다 하더라도 머리는 잘 못 만지고 그럴 때 약간 포인트를 줄 수 있는 게 깻잎머리였거든요. 이건 지금 정말 똥손들을 위해서 만들어주신 게 아닐까. 저 같은 마스카라랑 똑같이 생겼어. 일단 거부감이 안 들어. 왜냐면 나는 마스카라는 잘하니까 약간 거부감이 일단 안 들어. 그냥 이렇게 빗어주면 돼. 그냥 이렇게 고정이 된다.
이보다 쉬운 게 없다.
반대쪽도 이렇게 막 잔머리 나와 있는 거 이거 빗어주면 돼요. 헤어를 못 만지는 사람으로서 요 정도만 해도 이렇게 깔끔한 느낌이 연출된다 하면은 저한테는 진짜 최고죠. 그리고 전 요런 애교머리 이런 거 항상 옆에 빼두는 편인데 이것도 그냥 이렇게 만져주면 <laughs> 너무 간편하게 이렇게 뽀용하게 올라온다니까요. 내가 이거 보여주려고 오늘 애교머리를 안 만졌거든요. 이렇게 그냥 해가지고 손으로 한번 잡아줘. 그러면 뽀용해지는 거야. 바로 이렇게. 이것도 마찬가지로 휴대성이 용이해서 그냥 파우치에 넣고 다니다가 머리 만져줄 때 사용하기도 너무 좋고, 그리고 저처럼 앞머리 지금 기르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이 넘겨지는 게 되게 어렵잖아요. 정말 도움 많이 받습니다. 이 헤어카라로 이렇게 깻잎머리로 넘겨주면은 귀에 꽂히지 않아가지고 넘어가지 않고 이 걱정 없이 앞머리 편안하게, 그 거지 좀 편안하게 지나가면서 기르실 수 있어요. 요거 리터니티 이어 테라피 지아 패치입니다. 저는 맨날 부어요.
밤에 맨날 짠 걸 먹는 것도 아니고요. 야식을 먹는 것도 아니고요. 그냥 묵어요.
이렇게 귀에 피어싱처럼 생긴 이런 스티커인데 이게 막 붓기에 효과가 있다 해가지고 궁금했지만 설마 싶어가지고 그냥 사용해보지 않다가 올리브영에서 그냥 이거를 팔길래 한번 사가지고 써봤거든요. 저는 효과 봤어요. 솔직히 말하면 이게 10개밖에 안 들어있거든요. 이 하나에. 근데 재사용도 안 돼. 그래가지고 조금 비싸다고 느껴져요. 그래서 저는 올영 세일 때 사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실버 이어링을 평소에 많이 끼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실버를 선택을 했는데 뭐 진주도 있고 보석 느낌이 나는 것도 있어가지고 패션 용도처럼 귀에 그냥 피어싱 한 것처럼 그렇게 연출하기에도 좋은데 심지어 지압 효과도 있고 붓기 케어에도 효과가 있어가지고 전 추천을 드리거든요. 제가 이거를 언제 효과를 봤었냐면 아침에 촬영을 제가 보통 잘 안 해요. 왜냐면 부어가지고. 근데 제가 그날은 꼭 아침에 촬영을 해야 하는 날이었어요. 그때 아 그냥 한번 속눈썹 치고 붙여볼까 싶어가지고 촬영하기 한 2시간 전쯤에 요거를 붙였었는데 정말 촬영할 때 붓기가 빠진 거예요. 이 얼굴 선을 떠나서 사실 저는 여기 눈 붓기가 좀 빠져야 하거든요. 왜냐면은 무쌍이기 때문에. 근데 눈 붓기가 빠진 거예요. 지금도 제가 보이시나? 여기랑 여기 이렇게 지금 붙여놨어요. 어제 붙인 거거든요. 이게 최소 4시간에서 최대 48시간까지 붙일 수 있다고 해가지고 저도 지금 그냥 붙여놓은 건데 정말 신기한 게 우리 이 귀가 다 몸이랑 연결되어 있는 거 아시죠?
이 귀의 어떤 부분을 자극했을 때 뭔가 아프다 싶으면 그 부분에 약간 문제가 있는 부분이 있고 약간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는데.
저도 이렇게 그냥 혈자리 몇 군데다가 붙여놨는데 너무 아픈 데가 있는 거예요. 진짜 욱신거려가지고 귀를 스치지도 못할 정도로 아픈 부분이 있었는데 바로 그게 여기였거든요. 근데 여기가 어깨더라고. <laughs> 만져보라 할 순 없지만 저 어깨 돌이거든요. 그러니까 어쨌든 저는 맨날 편집도 하고 하다 보니까 목이랑 어깨가 항상 뭉쳐가지고 편두통까지 좀 심한 정도인데 진짜 여기만 너무 아픈 거예요. 그래가지고 솔직히 말하면 아파 좀 뗐거든요. 그리고 무엇보다 예뻐! 여기에 피어싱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예쁘잖아. 그래서 너무 만족스러워서 이렇게 붙여놓고 있고, 그리고 신기한 게 이게 진짜 접착력이 좋아가지고 어제 샤워도 하고 머리도 감았는데 떨어질 기미가 안 보여요. 접착력도 좋아. 그래서 이틀 정도 붙이고 있기에 충분하다는 점? 메디앤서의 비타 콜라겐 마스크입니다. 데일리로 저는 시트팩 콜라겐 팩을 되게 자주 해주고는 하는데 특히나 저는 이제 샤워하고 다리 딱 잡고 이렇게 한동안 쭉 편집하는 걸 좋아해요. 그때 저는 콜라겐 팩을 한 3시간에서 4시간 정도 붙여놓는 거를 선호하는데 그래서 저는 정말 많은 콜라겐 마스크들을 써봤단 말이죠. 사실 좋은 것들이 몇 가지 있어요. 그래서 제가 그 제품들을 다 가져올까 하다가 최근에 썼던 것 중에서 제가 제일 좋았다 싶었던 거는 바로 이 메디앤서의 비타 콜라겐 마스크였거든요. 일단 이 콜라겐 마스크가 좋은 점 1번. 보통 콜라겐 마스크는 일반 시트팩에 비해서 좀 두텁잖아요. 이게 약간 겔 제형이다 보니까. 그래서 누워있으면 상관이 전혀 없지만 앉아서 무언가를 할 때 붙여놓는다 하면은 이게 무거워서 밀착력이 좀 떨어질 때가 많아요. 근데 메디앤서 콜라겐 마스크는 보편적인 그 콜라겐 마스크들 중에서도 좀 얇더라고요. 그래서 얼굴에 쫙 달라붙어 있어요.
정말 밀착력이 좋아서 앉아서 편집할 때 붙여놓기도 너무 좋았고, 그리고 제가 이걸 쓰고 감동했던 두 번째는
언니 요즘 되게 얼굴 피부 톤이 화사해진 것 같다. 뭐 미백 케어 하냐.
내가 왜 화사해졌지? 왜 화사해졌지? 하다가 생각해보니까 얘 때문이었던 것 같아. 이거를 하고 다음날 일어나잖아요? 평소보다 뽀얘. 피부 톤 자체가 투명하면서 약간 뽀얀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중요한 촬영이 있다거나 아니면 다음날 좀 미팅을 가야 한다, 예쁘게 보이고 싶다, 그 전날에 이걸 해주곤 하는데, 사실 다양한 비타 마스크들이 있지만 떼자마자는 약간 어쨌든 피부의 온도가 내려가다 보니까 화사해 보일 수 있잖아요. 그때는 다들 화사해졌는데 다음날 일어났을 때 진짜 내가 왜 갑자기 왜 이렇게 뽀얗지? 이렇게 느낄 정도로 달라졌던 거는 메디앤서의 이 비타 콜라겐 마스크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이미 꾸준히 사용했지만 앞으로도 꾸준히 잘 쓸 것 같아가지고 올영세일 때 추천드립니다. 자, 그 다음 추천템은요. 요 크런틴의 크런치볼 쉐이크, 그러니까 단백질 쉐이크인데요. 여러분, 제가 요즘 다시 운동을 시작했어요. <laughs> 사실 운동의 중요성은 이미 너무 잘 알고 있는 사람이지만 저는 되게 많은 센터를 다녔거든요. 근데 또 이제 센터를 새로운 데를 다니려고 하면은 또 알아보는 거, 그게 너무 귀찮은 거야. 발품 파는 거. 계속 운동을 미루고 미루고 있다가 다시 운동을 시작을 했는데, 운동을 하면은 단백질 쉐이크 먹어야 되거든요. 어차피 먹을 거 맛있는 거 먹으면 좋잖아요. 참 맛있습니다. 초코 좋아하세요? 참 맛있습니다. 저저번인가 저저저번인가 그 올영세일 추천템에서도 그 누텔라 초코쿠키 그것까지 <laughs> 세일 추천템에 넣었을 만큼 제가 초코를 정말 좋아하거든요.
근데 초코맛 단백질 쉐이크를 먹다 보면 그 특유의 프로틴의 그 텁텁한 초코맛이 있어요.
얘는 그냥 초코 우유 같아. 진짜 맛있어요. 이 초코볼 있잖아요. 이게 보편적인 그 초코 쉐이크들보다 한 3, 4배는 더 많이 들어있는 것 같아. 그래서 거짓말이 아니라 한 번 한 입 이렇게 먹을 때 초코볼에 한 15개에서 20알은 들어오는 느낌? 요즘에 되게 다양한 단백질 쉐이크를 먹어보다가 맛있는 걸 찾고 있었는데, 이거는 저희 매니저님이 아름님께서 이거 너무 맛있다고 이거를 먹고 싶어가지고 운동한다 할 정도로 추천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먹어보게 된 건데, 아니 애초에 처음 봤을 때 성분도 나쁘지 않은 거야. 당이 0.8g밖에 안 들어있고 심지어 단백질도 21g이나 돼요. 극단적으로 더 좋은 제품을 드시고 싶다 하신다면 그걸 추천드리겠지만, 조금 맛있는 단백질 쉐이크 먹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크런틴 먹어보세요. 이거 초코맛 말고도 말차 맛도 있던데 저는 말차를 안 좋아해가지고 이 초코맛을 먹고 있지만 이 포만감부터 맛까지 저는 이 정도면 너무 훌륭한 쉐이크라고 생각이 들어요. 진짜 맛있어. 맛있어. 짜잔! 요거는 그래비티라는 브랜드의 이 빗인데요. 저는 사실 머리가 극심한 손상모잖아요. 근데 최근에 또 염색까지 해가지고 지금은 빗을 빗는 것이가 저에게 약간 미션?
아, 오늘은 잘 빗길까? 오늘은 부드럽게 넘어갈까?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약간 미션이 됐거든요. 일단 요 빗은 좀 특별한 게 보이세요?
이렇게 하나하나가 분리되게 굉장히 유연해요. 그래서 저처럼 손상모이신 분들, 잘 안 빗어지시는 분들, 이거 그냥 빗으면 너무 그냥 부드럽게 빗어져. 조금 중간에 딱 걸린다고 해도 여기서 막 악! 이러는 게 아니라 이게 유연하기 때문에 그냥 스르륵 넘어가지는? 그래서 적당히 엉킨 거 풀어주면서 밤에 마지막에 머리 빗기 너무 좋거든요. 이렇게 군형이 송송송송 나 있잖아요. 그래서 약간 이렇게 해가지고 헤어드라이로 볼륨 살려주기 너무 좋은데 약간 다용도로 너무 만족스럽게 쓰고 있었어요. 자기 전에 항상 하는 루틴이 꼭 머리를 빗어주고 자는 건데 그 빗어줄 때 요즘에 이 빗을 너무 잘 쓰고 있어서 이것도 가볍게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색조 타임. 잠깐만, 일단 나 1번으로 추천해드리고 싶은 색조 릴리바이레드의 러브빔 치크밤. 포근 두근, 포근 두근. 기억하세요. 포근 두근.
근데 진짜 <laughs> 제발 진짜 저 지나가서 요즘에 블러셔 뭐 쓰세요? 요즘에 블러셔 어떤 게 예쁘세요 하면은 한 번도 빠지지 않고 꼭 추천했던 게 이 포근하고 두근이에요.
너무 예뻐요. 여태껏 다양한 리퀴드 블러셔와 밤 타입의 블러셔들이 많이 나왔지만 그래도 전 꿋꿋하게 파우더 블러셔가 1순위였거든요. 그 속광 예쁜 거 알지. 알아, 아는데 아 근데 나는 이 끈적거리는 거 싫다고 파우더 하는 게 편해 이런 마인드 때문에 항상 파우더를 썼는데 저한테 이 속광 블러셔의 이 존예로움 알려준 게 이거예요. 그냥 쿨톤 분들은 두근빔 쓰시면 되고요. 웜톤 분들은 포근빔 쓰시면 됩니다. 일단 육안상으로 보시기에 컬러는 요렇습니다. 너무 쨍하지도 않고 그렇다고 너무 탁하지도 않아. 정말 그 사이! <laughs> 진짜 어떻게 이런 색을 뽑았지? 이 러브빔 치크밤 바른 날에는 어떤 컬러를 바르든 상관없이 다들 저보고 피부가 좋아 보인대요. 여기 광이 진짜 이쁘게 돌아요. 볼에 올릴 때 조금 더 발색감이 또렷하게 보이거든요. 근데 진짜 이게 광도 너무 예쁘고 색깔도 볼에 올릴 때 너무 예뻐요.
아니 그냥 여러분 이건 진짜 이거 어떡하지? 이거 진짜 너무 예뻐요.
진짜 제발 제발 블러셔 이거 써보세요. 그 다음에 이제 블러셔 소개드렸으니까 바로 이어서 블러셔를 사용하기 위한 도구 추천템 이렇게 두 가지인데요. 밤 타입 쓸 때 다 좋은데 어떻게도 베이스가 벗겨져 하시잖아요. 그럴 때 이런 핑거 퍼프를 쓰는 거거든요. 근데 사실 저도 이런 얇은 핑거 퍼프를 먼저 써보기 시작했어요. 근데 이걸로도 충분히 안 벗겨지는데 조금 더 도톰한 게 팔아요. 조금 더 퐁신퐁신한 두께감이 더 있는 이런 두꺼운 핑거 퍼프를 활용하시면 벗겨지기 쉽지 않아요.
오히려 벗겨지는 것보다 벗겨지지 않는 게 더 쉬운?
사실 이 친구들의 유일한 단점이라고 하면은 더러워져요. 이렇게. 근데 어쨌든 우리 블러셔는 매일 하잖아요. 그러면은 이 친구들을 몇 번 빨아 쓴다고 하더라도 어느 정도 빨아 쓰고 나면 사실 이거는 작다 보니까 그냥 버리고 새 거를 사게 되잖아요. 근데 은근히 또 아깝단 말이야. 이 퍼프 사는 거가. 그러신 분들은 요거를 사시면 됩니다. 실리콘 퍼프가 한쪽에 있고요. 한쪽은 파우더 브러쉬. 이 말랑말랑한 실리콘 부분으로 하면은 안 벗겨집니다. 근데 여기서 주의할 점. 요 필리밀리의 도톰한 팡팡 퍼프보다는 얘가 조금 더 힘이 있거든요. 그래서 나는 완전 진짜 컨트롤 아예 못하는 초보다 라고 하신다면은 요 친구를 더 추천드리고, 나는 그래도 이제 어느 정도 이 손의 컨트롤, 이 힘을 어느 정도 줘야 하는지를 아시는 분들은 요걸 써보세요. 얘는요, 그냥 해가지고 바르고 그냥 물티슈로 닦아내면 돼요. 세척하고 새로 살 필요가 없어. 이 실리콘이 찢어지지 않는 한 이거는 계속 쓸 수 있는 거잖아요. 그 점에서 너무너무 좋아요. 그 다음 추천템은요, 하이라이터예요.
얼마나 예쁜 하이라이터들이 요즘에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까? 솔직히 하이라이터 예쁜 거 너무 많아요.
그럼에도 저의 요즘 최애는요, 2AN의 퓨어 글래시 하이라이터 슈가 베일이라는 컬러입니다. 지금 제 혹시 오늘 제 하이라이터가
저 언니 오늘 하이라이터 뭐였지? 하이라이터 좀 예쁜 것 같은데?
슈가 베일 사시면 됩니다. 이게 새로 나온 컬러거든요. 사실 제가 이전에도 하이라이터 추천템으로 이 2AN 제품을 추천드린 적이 있었는데 컬러들이 계속 너무 감사하게도 계속 나오고 있어요. 근데 그중에서 이 슈가 베일이라는 컬러가 쿨톤 메이크업을 했을 때 정말 정말 예뻐요. 이게 육안상으로는 그냥 되게 은은한 조금 더 쿨한 샴페인 컬러 같은 느낌이거든요. 지금 이 광 보이세요? 말 다 했죠? 이게 지금 하이라이터의 발색이라면 믿으시겠습니까? 발색이 너무 잘 돼. 광이 미쳤어요. 이거 그냥 코, 눈 앞머리에 터치해주잖아요? 갑자기 메이크업이 이렇게 확 살아난다니까요?
감사합니다. 진짜 이런 예쁜 하이라이터 만들어서 진짜 최고예요.
그 다음 바로 이어서 추천드릴 템은요, 팔레트인데요. 지금 제가 근 4개월, 5개월 동안 가장 손이 자주 갔던 팔레트들 웜톤, 쿨톤 이렇게 한 개씩 추천드립니다. 우선은 쿨톤! 일단 색 구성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요즘 제 데일리 팔레트입니다. 여름 뮤트? 제발. 팔레트는 그것도 되게 중요하잖아요. 한 컬러도 버릴 컬러가 없어야 돼. 왜냐면은 이렇게 구수가 많은데 내가 이 중에서 막 두세 개만 쓸 게 있어. 그럼 사실 너무 아깝잖아요. 한 컬러도 버릴 게 없이 다 예뻐요. 게다가 이 중간중간에 있는 이 펄들이 이틀막 베이스 컬러부터 음영 컬러, 그다음 마지막 스머징 컬러, 게다가 중간에 포인트가 될 애교살이라든지 눈두덩이 펄 같은 것도 너무 잘 구성이 되어 있는 너무 예쁜 여름 뮤트 팔레트고요. 제가 웜톤 분들을 위해서 가지고 온 거는 바로 요 릴리바이레드 팔레트인데 무드 키보드 팔레트를 너무너무 좋아하는데 최근에 이렇게 팔레트 모양이 디자인이 바뀌었잖아요. 그러면서 구수가 조금 더 다양해졌는데 이 핸디한 느낌, 이 핸디했던 이 장점은 그대로 또 가지고 갔어요. 이 색 구성 좀 보세요. 완벽하지 않아요? 이렇게 차곡차곡 음영 컬러를 넣어줬는데 이 뽀용한 베이스 컬러들은 진짜 또 이렇게 다양해. 그리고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게 릴리바이레드 팔레트가 하이라이터 컬러를 너무 잘 뽑아요. 하이라이터로 따로 판매해도 정말 이거는 부족함이 없을 것 같은 그런 싱글 섀도우 컬러가 있어요, 항상. 그리고 심지어 요거 하나는 제형이 크림이에요. 이만큼 다채로운 팔레트가 또 있을까? 그러니까 최근에 제가 조금 웜톤 메이크업 하고 싶다 할 때는 가장 손이 많이 갔던 게 이 팔레트고, 여행 갔을 때도 이게 핸디했기 때문에 너무 잘 들고 가서 사용을 했거든요.
그냥 블러셔는 두근빔 포근빔, 그냥 팔레트는 이렇게 두 개 하시면은
그냥 예쁜 거야. 픽서인데요. 최근에 요 올데이 블러 makeup 세팅 픽서라는 게 나왔는데 너무 좋아요. 제가 요즘에 어떤 베이스를 하던 간에 좀 단계별로 픽서를 해주면서 메이크업 지속력을 좀 올려주는 거에 좀 맛이 들렸거든요. 그냥 올리브영에서 파는 픽서들도 많이 사용해보고 있고 백화점 브랜드의 픽서도 되게 많이 사용해보고 있는데 백화점 못지않게, 아니 오히려 백화점 픽서보다 더 좋았을 때도 있었을 정도로 너무 좋더라고요. 제가 이거의 지속력을 언제 한번 느꼈냐면 결혼식장에 최근에 갔었는데 저는 결혼식장 가면 항상 울어요. <laughs> 울컥하는 게 아니라 몰라, 엉엉 울어요. 이 메이크업 하고 나서 울면은 이 눈물 길 생기는 거 뭔지 아세요?
나는 여기다가 파우더 처리도 하고 베이스도 바르고 하이라이터도 하고 블러셔까지 했는데
그 자국이 남잖아요. 제가 이 픽서를 뿌리고 메이크업을 했었거든요. 눈물 한 세 갈래로 한참을 흘렸는데 나중에 나와가지고 어두운 식장 나와가지고 거울을 딱 봤는데 운 자국이 없는 거예요. 울어도 티가 안 난다? 신세계. 그러니까 단순하게 이 고정력을 높여주는 것뿐만 아니라 얼굴을 전체적으로 좀 코팅을 해줘서 물에 의한 자극에도 정말 티가 안 났던? 그래서 정말 감탄하면서 썼어요. 진짜 추천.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추천템이 될 것 같은데요. 3D 볼류밍 틴트. 마찬가지예요. 팔레트처럼 사실 손에 자주 갔던 제품들이 한두 개가 아니어가지고 되게 선정하는데 오래 걸렸는데 이번 9월 올영세일 추천템에는 내 마음속 1위 틴트가 뭘까라는 생각을 했을 때 사실 정해놓은 게 있었었거든요. 그거를 갑자기 제친 신상이 나타난 거예요. 이게 압도적으로 너무 예뻐서 갑자기 바뀐 템이에요. 이게 라인이 세 가지 라인이 있더라고요. 가장 라이트했던 그 듀 라인, 그게 너무 예쁜 거예요. 그 원래 이 3D 볼류밍 글로즈 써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광감이 진짜 미쳤거든요. 글로즈다 보니까 제형감이 조금 무겁다, 끈덕거린다 라고 느껴지시긴 했었을 거예요. 근데 틴트잖아요. 훨씬 가볍거든요. 그 광감은 그대로. 그중에서 제가 너무 추천드리고 싶었던 칼라 요 세 가지를 가지고 왔는데 그 중에서 멀멀한 쿨톤 느낌 좋아하셨던 분들한테 가장 인기가 많았던 위드아웃 컬러 아시죠? 푸딩팟에 그 위드아웃 컬러가 틴트로 나온 거예요. 보이시나요? 이 위드아웃의 그 멀멀한 핑크 베이지 색감을 그대로 담아냈는데 아! 진짜 이뻐요. 진짜 봄웜라 중에서 베이지 멀멀한 봄웜라 컬러 좋아하시는 분들, 그분들은 이 멜바듀, 그리고 바닐라듀. 이건 핑잘봄, 핑잘봄. 일단 이 코팅 광, 이 빛으로 반사되면서 보이시죠? 그리고 컬러는 요렇게. 이 세 가지 진짜 너무 예뻐요. 진짜.
자, 여러분, 이렇게 이 9월 올영 세일을 대비한 우리 잔향이들에게 꼭 추천해주고 싶은 제품들을 열심히 말해보았는데요. 진짜 늘 어떤 추천템을 말씀드릴 때도 마찬가지지만 이번 추천템 또한 우리 잔향이들이 진짜 이 이쁜 거, 이 좋은 거 한 번쯤은 써봤으면 좋겠다 싶은 정말 진심으로 추천드린 제품들만 제가 가지고 와보았고, 이제 시작되는 9월 올영 빅세일에 우리 잔향이들의 마음을 흔드는 제품들이 오늘 추천템 중에 한 개는 있었기를 바라면서, 언제나 말씀드리듯이 과소비는 안 되겠지만 세일 기간에 갖고 싶었던 제품들을 현명하게 소비하시는 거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이 영상 올리고 바로 저의 추천템들 이제 쟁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 잔향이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면서 우리는 다음 재미난 영상 또 예쁜 메이크업으로 만나도록 해요.
좋은 거 많이 많이 사세요.
안녕!